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얘기하고 노는 취미 토크쇼 김어진쇼의 김어진입니다. 드디어 저도 다른 평범한 사람들처럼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자가 될 예정입니다. 그 2차 백신을 맞기 위해서 저번에 갔던 광주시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를 한 번 더 갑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웃기긴 한데요. 지금 저로서는 이 2차 접종에 기대 아닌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코로나19 바이러스에 항체가 생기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기대는 그 항체가 생기는 동안 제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를 미묘하게 기대하게 돼요. 제가 1차 때는 부작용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쇼 분량이 별로 안 나왔거든요. 이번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주 신속하게 화이자 백신 2차 맞고 이상 반응 지켜보고 있어요. 지금 드는 느낌은 저는 이번 2차도 아무런 부작용 없이 그냥 지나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26일 화요일 오후 1시 7분이고요. 백신을 접종한 지 이제 22시간 정도 된 것 같네요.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2차도 아무런 부작용이 없습니다. 저 면역이 형성되고 있는 게 맞나요, 지금? 아무튼 그래서 현재로서는 아무런 부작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백신 접종 휴가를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기껏 받은 휴가를 좀 유익하게 쓸 수 없을까 고민하고 있던 차에 생각이 났어요. 오늘이 10월 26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탕수육 찾는 사람 좀 있나요?
왜 있었어요?
그쵸?
왜요?
아니, 그냥 물어봤어요. 바로 탕수육이 먹고 싶어졌죠. 진짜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어요. 근데 이제 1년에 한 번 이제 이런 날이 있을 때 한번 먹어줘야 되는 거죠. 한때 사람들 탕수육 가지고 되게 말이 많았잖아요. 부어 먹냐 찍어 먹냐. 저는 원래 찍먹파였거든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좀 선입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내가 부먹과 찍먹을 각각 고려해본 결과 찍먹이 더 낫다라고 스스로 판단한 게 아니고 그냥 남들 보니까 다 찍먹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별 생각 없이 그냥 찍먹하고 있었는데 요즘은 그냥 부먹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새는 그냥 부어 먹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요즘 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견해가 불편하신 분들은 <laughs> 여기서 끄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탕수육을 먹고 있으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어떤 패러디 영상 재밌게 본 게 하나 있는데 거기 나오는 등장인물들 중에 김어진 쇼의 게스트로 나온 사람이 두 명이나 있습니다. 그 영상이나 보면서 탕수육 혼밥을 좀 하려고요.
네.
사람들은 말이야, 구워 먹는 게 얼마나 편한지 몰라. 임자는 어떻게 생각해?
아유, 대표님이 부어 드시겠다는데 어딜 감히 건방지게 찍어 먹겠다고.
대표님, 탕수육에 소스를 미리 부어 드시면 눅눅해집니다.
야 임마 조나무, 대표님이 탕수육 사주신 걸 감사하게 생각해.
송준호,
어?
너 이 새끼.
부장 왜 이래? 어, 왜 이래?
밥 먹자!
아, 부장.
대표님, 탕수육을 좀 대국적으로 드십시오.
탕수육을 대국적으로 부어 먹는 게 아까우고 나오는 거. <laughs> 사람들은 말이야, 부어 먹는 게 얼마나 편한지 몰라. 인자 어떻게 생각해? 아, 안 되겠다. 입맛이 도는데 짬뽕 시켜 먹어야겠다. 여기요. 역시 여기 왔으면 이걸 먹어줘야지. 보세요. 이게 다 고수야. 꼼꼼한 사람들의 비현실적인 경우는 충분히 드시오. 김어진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